엔비디아 칩을 아무리 사도 소용없습니다. 너무 뜨거워서 녹아버린다면요? 그래서 전기를 통하지 않는 특수 액체에 서버를 통째로 담갔습니다. 지금까진 에어컨 바람으로 식혔지만 AI 시대엔 전기도 공간도 턱없이 부족하죠. 액체는 공기보다 열을 1000배 더 잘 식힙니다. 전력은 40%나 아껴주죠. 시끄러운 소음도 사라지고 데이터 센터 공간도 3분의 1로 줄어듭니다. 혁명이죠. 그럼 누굴 봐야 할까요? 미국엔 엔비디아의 단짝, 열관리 글로벌 1위 버티브 VERTIV가 있습니다. 하단 고정 한국은 어떨까요? 반도체 chiller 기술을 액침 냉각에 적용한 기술 강자 GST가 손꼽힙니다. 장비만 있으면 안 되죠. 그 특수 액체 플루이드, 바로 SK엔무브 같은 정유사들이 꽉 잡고 있습니다. 반도체 칩 전력 설비, 다음은 무조건 열 관리입니다. 순환매의 다음 타자를 선점하세요. 안정적인 미국 버티브를 중심으로 저평가된 한국 기술주를 섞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단 액침 냉각은 이제 개화하는 시장입니다. 기대감만으로 오를 땐 추격 매수 금지. 아시죠? 여러분의 계좌를 식혀줄 종목은 미국인가요? 한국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은 필수. CTA 강화 마지막 화면에 관련 추천 영상 링크 유도글가 한편 전력 부족 해결할 변압기 대장주.